안녕하세요. 행정의 금융TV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이전에도 몇 번 영상을 올렸지만은 건설 분쟁에 관한 내용도 조금 할 얘기가 있어서 좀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주제는 이거죠. 건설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특히 이제 전문 건설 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많이 찾아오시긴 하는데, 이런 분들이 공사를 하실 때는 내가 공사 계약을 할 때 항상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를 100% 가정하고 그쪽하고 뭔가 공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요. 이게 또 무슨 얘기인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런 하도급 관련해서 여러 가지 건설 분쟁을 많이 하다 보면 이 하도급 업체들이 여러 가지 입증 자료나 이런 부분들을 잘 준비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대표적인 예를 추가 공사건 있는데, 공사를 기존 공사 계약 이렇게 하다가 어떤 공사건에 대해서 아, 이거를 더 해야 돼, 추가적으로 더 해야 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말로만 하고 믿고 공사를 하다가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기존 공사 대금이나 이런 거 다 정산을 받고 추가 공사금을 달라고 하는데, 추가 공사금에 대해서는 무슨 소리냐, 기존 공사에서 다 이제 지급했는데 거기다 포함된 공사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다든가, 그래서 추가 공사 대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입증을 못 하시거나 저희한테 입증 자료를 이제 못 드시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다면 이런 하도급 업체 분들은 항상 이런 공사를 하실 때는 항상 돌다리도 짚고 넘어가는 게 좋다는 식으로 항상 뭔가 증거를 만드는 과정도로 해가지고 공사를 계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사건이 정말로 분쟁이 생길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분쟁이 100% 된다는 것을 가정하고 증거 채집을 하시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얘기를 한 거예요. 증거 채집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냥 공사를 하게 되면서 정말 잠깐만이라도 정말 신경을 쓰면은 그 유리한 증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챙겨 놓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어떤 업체하고 아까 말씀드린 추가 공사건에 얘기를 했다. 근데 이쪽에서는 추가 공사가 아니라 원래 공사에 다 포함된 거다라고 할 때는 문자라든지 아니면은 전화 녹음이라든지 카톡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충분하게 입증 자료를 좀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전화 한 통화라도 하더라도 녹음을 하시는 거죠. 사장님, 지난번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추가 물량 정산되고 다 지금 공사되고 있는데 견적서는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공사대금 추가 물량건에 대해서 언제까지 뭐 주실 건가요? 그래서 뭔가 유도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질문을 해서 그걸 녹음을 하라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추가 공사건에 대해서 계약의 존재라든가 그렇게 이쪽에서 요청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유도신문 쪽으로 해가지고 답변을 끌어내서 문자나 카톡이나 전화 녹음으로 마련해 놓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게 되면은 이것만으로도 뭔가를 입증할 수 있는 부분도 많고, 왜냐면 하도급 업체들이 추가 물량이나 뭐 한다고 그래야지 뭐 확인해서 뭐 확인 서면 받는다든가 뭐 계약서 추가로 한다는 부분들 이쪽에서 뭐 그런 걸 뭐 그렇게 하냐고 귀찮다고 해서 뭐 이렇게 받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다게 되면 우리 나름대로 그에 맞게 뭔가 입증 자료를 마련해 놓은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을 해서 전화 한 통을 하더라도 카톡이나 문자 한 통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이쪽에서 어떤 공사를 더 요청을 해서 아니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 뭐 다른 공사를 요청을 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도신문을 해서 그런 것들 문자를 답변을 받거나 문자를 보내서 그런 내용들을 좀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전화로 그런 부분을 녹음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답변을 이제 증거를 채집을 해두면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그런 거를 근거로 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다 하게 되면은 내용 증명만이라도 한 통을 보내가지고 뭔가를 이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확실한 어떤 증거가 있으면 소송을 가지 않더라도 건설 분쟁 조정을 통해서라도 제기를 해서 분명하게 이런 부분이 입증 자료가 있고 이런 거를 통해서 상대방이 뭔가 법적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본인들이 어떤 불이익이 되거나 100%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불리하다는 부분에 대해서 확인이 되게 되면은 원만한 합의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후에 뭔가 이제 앞으로 공사가 있으신 분들은 항상 뭔가를 증거를 채집하는 과정들을 조금씩이라도 하나하나씩 전화 한 통을 하더라도 문자나 카톡 한 통을 하더라도 그런 걸 좀 해두시고 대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녹음을 해두세요. 녹음. 당사자 간에 녹음하는 것들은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떤 불법 행위는 아니거든요. 정보통신비밀법에 따라서 당사자 간에 대화자 간에 녹음하는 거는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밥 한 끼를 먹던가 같이 현장에서 대화를 한다든가 하더라도 유리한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이 속된 말로 낚이면 유리한 답변을 받아서 그런 거를 또 녹음 내용을 잘 모아뒀다가 또 이제 이런 거를 다 해놓으셨는데 휴대폰을 바꿨다든가 아니면은 뭐 관리하다가 휴대폰을 잃어버렸다든가 이런 분이 많으시니까는 하나하나 하시게 되게 되면은 별도로 총무 직원들이 있으시면 그분들한테 전화기 주면서 어떤 공사건에 대해서 견적서나 여러 가지 뭐 기성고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료 보내준 거 이런 것만 정리하지 마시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대화한 내용이라든가 문자 하나 보낸 내용이라든가 전화 녹음한다든가 이런 것까지 다 해놓은 별도로 백업을 시켜놓은 것들이 나중에 우리가 좀 손해를 보지 않고 확실하게 어떤 채권 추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되질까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건설 분쟁은 증거가 중요하다. 평소에 증거를 수집하고 잘 챙겨 놓는 거를 생활하자라는 걸 오늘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 준비를 해봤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